안녕하세요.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. 잡채의 한자를 그대로 풀어서 나열하면 나물을 섞은 음식이라는 뜻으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. 잡채에는 당면과 고기가 들어가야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서 간단한 재료들을 가지고 육식파들도 채소 홀릭에 빠질 수 있는 맛있는 어묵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. 어묵은 돌돌 말아서 조리 시간을 줄일 수 있게 얇고 길게 면처럼 썰어줍니다. 당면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면처럼 젓가락으로 편하게 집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겠죠. 고기를 대신할 재료는 표고버섯입니다. 먼지를 닦아내고 갓과 대를 분리해서 슬라이스 해주세요. 양파는 반 개를 사용했습니다. 두껍지 않게 채 썰어주시고 당근은 편 썰어서 어묵과 비슷한 굵기로 길게 채 썰어주세요. 식감과 색감을 위해서 피망이나 파프리카 하나 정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씨를 제거하고 다른 채소와 마찬가지로 채 썰어주세요. 지단을 붙일 계란에 소금 간을 하고 잘 섞어두시면 재료 손질은 끝입니다. 팬에 식용유를 두 스푼 정도 두른 후에 강불에서 양파를 볶아주세요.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하고 식감이 죽지 않을 때까지만 볶아줍니다. 양파를 볶은 팬을 정리하지 마시고 당근을 넣어주세요. 양파 향이 당근에 벨 수 있게 중불에서 은은하게 볶아주다가 당근이 부드럽게 휘어지면 소금 넣고 익혀줍니다. 피망은 강불에서 빠르게 볶다가 다른 채소들과 마찬가지로 소금으로 간을 해주세요. 풀어놓은 계란은 넓게 펴서 가장 약한 불에 천천히 앞뒤로 골고루 익혀주시고 한 김 식힌 후 돌돌 말아 길게 지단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팬을 한번 정리하시고 고추기름 두 스푼 반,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서 볶다가 어묵을 넣습니다. 일 분 정도 열심히 볶아주신 후에 표고버섯을 넣고 간장 세 스푼 반, 미림 두 스푼, 설탕 한 스푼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시고 미리 볶아놓았던 채소들도 차례로 넣어줍니다. 청피망, 양파, 당근을 넣고 후추도 뿌려서 다시 한번 섞다가 마지막으로 지단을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신 후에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잔열에서 참기름 두 스푼 반, 깨소금과 통깨를 각각 한 스푼씩 넣어서 골고루 섞으면 오늘의 요리 어묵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. 조선시대의 잡채는 꿩고기와 송이버섯, 오이, 무, 두릅 등 이십여 가지 재료를 넣고 만들었다고 전해지며 특별히 조선의 제십오 대 국왕이었던 광해군이 특별히 좋아했던 음식이었다고 합니다. 손이 많이 가는 음식으로 정평이 나있지만 만든 사람의 정성과 수고로움이 더해져 한 그릇에 어우러짐으로 탄생했기 때문에 임금님이 더 좋아하시지 않았을까요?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. 끝.